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고 싶어 하는 주제죠. 바로 재물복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나는 돈복이 없어라며 한숨 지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재물복은 타고난 운명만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재물복을 타고난 사람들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며 우리도 그 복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재물복을 타고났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돈을 두려워하거나 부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돈을 단순한 도구로 생각하고 이를 잘 활용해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이로운 영향을 주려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야, 돈 걱정 안 하냐? 라고 물으면 이들은 돈 걱정은 할 시간에 방법을 찾지 라며 웃어 넘기죠. 긍정적인 태도는 더 많은 기회를 발견하게 하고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로 이들은 계획적인 소비와 저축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물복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 자신의 수입을 넘어서는 지출을 하지 않습니다. 한 달에 내 통장에 남은 돈이 얼마나 되는가에 늘 신경을 씁니다. 한편으로는 자신이 즐기고 싶은 것은 계획적으로 소비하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저축을 우선시합니다. 재미있게도 이들은 돈이 생기면 먼저 저축한 뒤 남은 돈으로 소비합니다. 이 습관 하나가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의 재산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이들은 배움에 대한 열정이 있다는 점입니다. 재물복을 가진 사람들은 경제와 투자에 대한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돈이 어떻게 흐르는지를 배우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죠. 재테크 책이나 강의를 찾아보고 주변의 성공 사례를 분석하며 자신만의 전략을 만들어갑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이건 리스크가 크니까 하지 마라고 말해도 이들은 진짜 위험한지 내가 한번 알아볼게 라며 스스로 연구합니다. 이 배움의 자세가 재산 증식을 돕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네 번째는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입니다. 돈과 인간관계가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사실 관계가 돈을 부르기도 합니다. 재물복을 가진 사람들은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이들은 상대방이 무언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 조건 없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신뢰는 훨씬 더 큰 기회로 되돌아오죠. 네트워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장 귀중한 자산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공통점은 도전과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재물복이 있는 사람들은 새로운 기회가 보이면 주저하지 않고 도전합니다. 물론 무작정 뛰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철저히 분석한 뒤 충분히 고민하고 나서야 결정을 내립니다.
이들은 실패하면 어때, 배우면 되는 거지라는 태도로 어려움 속에서도 다음 단계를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업에 도전하거나 투자 기회를 잡을 때 실패의 가능성을 걱정하기보다 성공할 가능성에 더 집중합니다. 여섯 번째로 이들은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습니다. 재물복이 있는 사람들은 가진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작은 성공에도 감사하며 그것을 더 큰 기회로 만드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눔을 실천하며 자신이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합니다. 이런 감사와 나눔의 태도는 더 많은 복을 불러오는 중요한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끈기와 노력이 이들의 큰 자산입니다. 재물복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 단기적인 성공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돈이 쉽게 벌리지 않을 때도 조금만 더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이들은 성공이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임을 알고 느리더라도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 끈기가 결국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이제까지 재물복을 타고난 사람들의 7가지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요소들이 타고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긍정적인 태도를 갖고 계획적으로 소비하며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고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감사와 끈기를 실천한다면 누구나 자신의 재물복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공통점을 삶에 적용해 보세요. 재물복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이 되었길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